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여호수아 13장 1절입니다. 한 구절의 말씀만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있도다. 아멘, 아멘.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었다라고 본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데스바네아에서 갈렙과 함께 그 출애굽하던 시절에 12명의 정탐꾼들이 파견되었을 때 그때의 나이가 대략 40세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광야 생활이 40년이 이어지죠. 40세에 40년이 더해지니 실상 가나안으로 들어왔을 때의 여호수아의 나이는 대략 추정했을 때 80세 정도 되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오기 직전에 모세가 죽었고 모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리더가 되었던 여호수아는 아무런 생각 없이 여호수아의 1장 말씀, 여호수아가 모세의 뒤를 이어 전설적인 리더가 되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을 아무런 생각 없이 읽다 보면 마치 여호수아가 청년같이 느껴질 수 있겠지만 실상은 80세가 지나고 있는 나이였다. 그리고 게다가 가나안 정복 전쟁이 진행된 시간을 제가 어제 말씀드리기를 5년에서 길면 7년 정도. 그러면 지금 현재 13장에 들어와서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다라고 말할 때는 85세에서 87세 늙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그야말로 이해가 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여러분, 시간이라는 것이 어느 정도 가다가 이쯤에서 잠시 멈추고 이럴 수 있다면 너무나 좋겠지만 시간은 멈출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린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마음이 이렇게 숙연해지기도 하죠. 계속해서 시간은 흘러갑니다. 지금 말씀을 듣고 있는 이 시간도 1초 1초의 시간들이 지나가고 그것이 더해져서 분과 시를 지나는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바로 지금이라고 외치는 그 순간도 지금 외치는 순간 과거가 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 그리고 현재의 시간이라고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하죠. 이 시간을 헛되이 흘려보낼 수가 없는 겁니다. 여호수아의 인생을 돌아보면 여호수아는 바로 지금 현재라고 하는 그 순간순간마다 그래도 굉장히 바른 결정과 선택을 해왔던 모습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에서 정탐꾼으로 쓰임받았을 때에도 그의 나이 40세, 여전히 젊고 열정이 있던 여호수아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는 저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라고 힘있게 고백했었습니다. 그 고백이 지금까지 이스라엘의 리더가 될 수 있는 초석이 된 것이겠지요.
40년간 광야 생활도 여호수아의 리더십과 신앙이 하나님께 인정받았는지 그의 나이 80세가 되었을 때 모세의 뒤를 잇는 이스라엘의 리더로 부름을 받았고 두렵고 떨리지만 나는 못해요 주님, 나는 두려워요, 모세의 뒤를 이어서 할 수 없어요 라고 고백했지만 그래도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했던 여호수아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40세의 나이에 그가 살았던 오늘, 40년이 지난 후 그가 살았던 오늘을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여호수아는 살았는데 도대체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으로 그의 오늘을 살 수 있었던 귀중한 비결은 무엇이었을까요? 저는 그 비결을 여호수아 1장을 통해서 한번 찾아보기를 원합니다. 성경 가지고 계시니까 1장을 한번 펼쳐보시면은요, 5절과 6절을 한번 열어보십시오. 여호수아 1장 5절과 6절 말씀. 여호수아 1장 5절과 6절입니다. 찾으신 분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아멘, 아멘. 여호수아가 살아가는 오늘이라고 하는 시점 속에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비결은 다른 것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과 같이 여호수아와 함께 하셨기 때문인 줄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계속해서 흘러가는 시간의 공간 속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주어진 오늘을 하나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방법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것입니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함께 걸어가는 그곳이 천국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런 귀한 기쁨의 삶이 되기 위해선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걷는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실천하는 것일까요? 방금 읽으신 5절과 6절 뒤로 이어지는 7절과 8절을 함께 보시죠. 시작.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의 증거는 여기도 보시는 것과 같이 율법을 다 지키고 율법을 행하고 율법을 기준으로서 우리의 삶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그 모습이 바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의 특징이 된다라고 여호수아 1장 7절과 8절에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살면 어떻게 될 거랍니까? 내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고 형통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오늘날로 말하면 우리가 듣고 읽는 말씀이겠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것 한 가지는요, 하나님과 함께 산다라고 하는 것, 동행한다고 하는 것이 우리가 읽는 그 말씀을, 오늘 성경 말씀을 보니까 1장을 보니까 말씀을 읽는 것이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말씀을 듣는 것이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뭐라고 말한다 그랬습니까? 지켜야 된답니다. 행해야 된대요. 치우치지 않아야 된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읽고 끝나고 듣고 끝나는 말씀이 아니라 지키고 행하고 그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의 삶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 즉 삶으로 증명해내고 말씀을 통해 읽고 듣고 기억만 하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그 모습이야말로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의 모습이다라고 지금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3장에 보면 이런 말씀 나오죠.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하자. 또한 야고보서 말씀 보면 행함이 있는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말과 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행함이 있는 살아있는 믿음, 또 진실함으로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은 강조하는 것이죠. 우리 블레싱 교회에 이러한 행함이 살아있는 성도님들이 넘쳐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각자 다 교회 이름 짓지 않았습니까? 그 교회 이름 지은 건 그렇게 내가 충분히 살고 있어서 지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제 교회 이름은 품어주어 일으키는 교회입니다. 김 목사가 완전히 품어주어 일으킴으로 완벽해서 그 이름 지은 것 아니잖아요. 제가 그 이름 지은 건 주님, 제가 목사로서 그런 목사로 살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마음의 결단으로 그 이름을 지은 겁니다. 여러분 다 마찬가지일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름만 멋진 교회 이름의 삶이 아니라 행함과 진실함으로 우리가 정한 교회 이름 그대로를 살아낼 수 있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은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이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자의 특징은 말씀을 지키고 행하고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거랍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이 살아있는 믿음이라고 성경은 말하는데 죽은 믿음 아니라, 말로만 떠드는 믿음 아니라, 듣기만 듣고 그리고 읽기만 읽는 말씀이 아니라 행하고 지키고 살아냄으로 오늘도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며 주님의 기쁨이 되는 여호수아와 같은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루를 살아도 주님과 함께 살길 원합니다. 이 하루를 살아가며 주와 함께 동행하고 주와 함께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우리가 함께 찬송하는 것과 같이 우리의 인생이 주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아버지의 통치가 있는 바실레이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들은 것, 그리고 오늘 말씀을 읽어가는 것, 듣고 읽는 것으로 끝나지 않게 하시고 행하고 지키고 치우치지 아니하며 온전히 오늘 하루 주님의 기쁨 되어지는 동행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하루하루가 모여 우리의 한 달이 되고 한 달 한 달이 모여 우리의 연수가 차고 그 연수 연수가 차 우리의 인생을 만들어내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우리 삶과 블레싱교회 가운데 넘쳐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